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제가 지금 날라와 있는 현장은 요즘에 정말 핫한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이 망우역에 지티엑스가 생기면서 이제 교통호재도 엄청난데 여기에 다양한 호재거리와 함께 어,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릴 어, 이 분양 현장은 바로 아스테르 아파트입니다. 어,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어, 일 층부터 십구 층까지 아파트 대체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저도 쫙 와가지고 둘러보니까 야, 주변에 호재도 너무 좋고 어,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천천히 한 차근차근 한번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겉 외관부터 보시면 이제 여기 일 층부터 해가지고 사 층까지는 상가고요. 오 층부터 십구 층까지는 네, 이제 주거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오 층부터 육 층까지는 이제 오피스텔인데 다 분양이 완료됐고요. 이제 칠 층부터 십구 층까지 다 아파트로 공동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일대의 모습을 보시면 지금 옆쪽 같은 경우는 망우 십삼 구역으로서 여기가 이제 다 아파트로 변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여기 무려 천이백 세대가 넘는 그런 대형 아파트가 탄생합니다. 그러면 와, 진짜 망우역에서 지티엑스 타고 강남 삼성역으로 바로 그냥 십오 분이면 돌파하니까 많은 분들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기계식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곳에 거의 모든 주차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이게 특장점이 뭐냐면 신축 기계식 주차장이기 때문에 쏘렌토라든지 지팔공까지 모두 넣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아, 요즘 지팔공 정말 차도 이쁜데 기계식 주차장에 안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사지 못하거나 어, 좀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기계식 주차장과 더불어 이 지하 일 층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장애인 주차장, 장애인 주차장이 두 대 있고, 하지만 여기가 이제 좀, 어, 서로서로 조금 이해해서 대화하면은 앞뒤로 이렇게 잠깐 잠깐씩 주차할 수 있다는 거, 좀 급하신 분들, 그리고 큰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되고요. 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도 이 지하 일 층까지 내려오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입구에 들어서면 무인택배 보관함과 이제 내 첫 집이 될 이 우편함들이 딱 있습니다. 어, 삼 층부터 해서 구 층까지 쫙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분양 아스테르 아파트 해가지고 이제 위에 어, 세 개 호실씩 있어요. 한 층에 삼 세대씩. 그럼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열리는 이쪽 엘베는 이제 입주민이, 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엘리베이터고요. 그리고 여기 상가도 있기 때문에 옆으로 돌아가면 이제 상업시설만 이용하시는 그런 엘리베이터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분리수거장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제 상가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위층까지 막 올라와 버리면 서로 막 출퇴근 때 겹치면 그것도 곤란하고 하니까 어, 이런 포인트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보면 여기 이제 비상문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계단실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십구 층에 지금 십삼 층은 보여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몇 개가 지금 와봤는데 한 두 개 정도 더 분양이 됐거든요. 어, 그런 부분도 이제 현장감도 느껴지고 아주 좋죠. 여기가 이제 십오 인승으로 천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야, 들 수 있는 기가 막힌 엘리베이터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 호 라인이고요. 옆에는 이 호 라인, 삼 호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은 쓰리 룸, 그리고 삼 호 라인은 투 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일 호 라인을 대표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남향이고요. 쓰리 룸으로 되어 있고, 이 평형 같은 경우는 공급 면적이 이십이 평형이고, 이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오십 점 팔오 평입니다. 어, 이십오 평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말이 필요 없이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보시면은 이제 입구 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상부장, 하부장이 딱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어, 이렇게 옆쪽으로 딱 현관문 입구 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야, 그리고 요즘 빌라는 사실 정말 그 소재도 그렇고 아파트보다 오히려 보면, 어, 좀 괜찮은 느낌도 있는데, 야, 여기는 일단은 이 뷰가 끝판왕입니다. 와, 하, 저거 용마산 아닌가? 어, 이쪽에 내려다보면 이 남향으로 이제 뻥뷰로 되어 있는 게 정말 장점이고요. 가격부터 속 시원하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 호 라인, 어, 가장 인기가 많은 호실이고요. 어, 분양가는 이제 오억 육천오백입니다. 어, 이 금액이 조금, 어, 디씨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십 층, 구 층, 팔 층 일 호 라인이 아직 남아있는데요. 오억 사천에서 오억 오천까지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 어, 이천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그러면 상세하게 한번 내부 구조를 봐보고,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무엇이냐? 호재죠. 이 망우동, 중랑구 망우동은 진짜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어, 한 번쯤 관심 가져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호재거리도 많고 중랑구 상봉동이 요즘에 살기 진짜 좋거든요. 강남 출퇴근하기도 좋고. 그럼 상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은 방이 세 개인데 공급 면적이 이십이 평이죠. 어, 정남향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거실 쪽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각 방마다 세 개, 그리고 전열 교환기도 있고 인덕션, 그리고 무상 확장, 확장을 해가지고 평수가 더 넓어진 그런 기막힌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안방도 정남향으로 되어 있다는 점. 지금 이제 시간이 거의 뭐 다섯 시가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동쪽에서 해가 떠서 지금 이제 호-, 서쪽으로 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안방인 만큼 여기 이제 화장실이 딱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좋죠.
야, 너무 좋다. 내가 진짜 제가 살고 싶은 그런 마음까지 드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안방이고, 그리고 이쪽이 이제 작은 방인데, 와, 채광 보세요. 서향에서 거의 그냥 천국에 온 느낌 아닌가 이거? 이렇게 딱 들어가면 야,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 어, 화장실도 거실 쪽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마지막 작은 방이고요. 이 작은 방 같은 경우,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 여기가 이제 동향이죠, 동향. 그래서 아침에 채광이 잘 드는 그런 방입니다. 자, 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옆쪽에 냉장고 큰 거 놓을 만한 자리가 있고, 어, 요렇게 이 상부장과 하부장이 모두 되어 있고, 포인트는 야, 주방도 여기서 요리를 해다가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게끔 돼 있다. 딱 여기가 이제 식탁 놀 자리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도 이제 제품으로 들어오고, 어, 모든 게 아무래도 신축이기 때문에 정말 그냥 깔끔합니다. 깔끔해. 어, 요런 식으로 여기 이제 세탁실이랑, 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실과 함께요. 자, 어떠셨나요? 어, 이십이 평대 정남향 쓰리룸이고요. 어, 공급 면적 이십이 평인데 확장을 해놔서 이십오 평에 육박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빌라는 사실 많죠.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자산으로서의 올라갈 여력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망우역까지 걸어서 도보 약 한 십 분 내로 도달이 가능할 위치예요. 제가 중랑구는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수없이 많이 걸어다녀 봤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이 제가 아래층에서 설명드렸던 망우 십삼 구역으로서 천이백 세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샵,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이쪽 옆쪽으로 이제 서쪽으로 가보면은 그, 어, 그 현대 엠코인가 그 이제 아파트가 있어요. 살짝 아파텔인데 그 코 씨지브이 있는 그 건물 옆에 이제 한 상봉 터미널짜리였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 버스 타고 광주도 가고 막 여러 군데 가고 그랬는데, 그 지역이 이제 더샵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구백구십구 세대가 들어오고요. 어, 그 지하에는 신세계 백화점이 들어온다는 그런, 어, 예정도, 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변동 가능성은 있지만 어쨌든 더샵이라는 브랜드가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호재고요. 그래서 빌라 이 아, 이것도 사실 빌라라기보다는 이제 거의 아파트 대체제인데, 보시면은 옆쪽에 천이백 세대에 어쨌든 십삼 구역 호재가 있고, 그리고 그 또 앞쪽에도 더샵 구백구십구 세대 아파트가 생길 예정이고, 어, 이런, 그리고 이제 망우역에 지티엑스도 생기고 이런 호재들이 가득하고요. 그리고 이 지금 건물 기준으로 주변의 시세와 비교해보면 이 가야 아파트가 있는데 삼십이 평 기준으로, 어, 구축이 엄청나게 구축이겠죠. 이름도 딱 가야 아파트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그게 오억 육천인데 이 지금, 음, 아파트 대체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이 건물이 이 분양가가 오억 육천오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세가 괜찮을 수 있죠. 또한 대출에 대해서도, 어, 실투자금 아니면은 내가 실입주할 때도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있으시면 디에스알 오십 퍼센트 적용하고 디딤돌, 보금자리론 이런 것들을 활용하여 대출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일 금융권, 이 금융권 모두 연결해 드리니까 그 부분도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또한, 어, 은행 금리는 삼 점 구 퍼센트부터 시작하니까, 어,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생애 최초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은 더 저리로 받으실 수 있겠죠. 그런 분들까지 꼼꼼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가 지금 천이백일 호인데 벌써, 어, 분양을 받아서 입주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현장이 지금 일 년이 지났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은, 어, 아래층으로 내려와서 십이 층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이, 여기가 이 호 라인이 아까 일 호 라인보다 더 큰 쓰리룸이고 옆에 이 삼 호 라인은 투룸이에요. 각각 어떻게 되냐면 이 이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십사 평형이에요. 전용 면적은 오십오 점 칠일 제곱미터고요. 분양가는 오억 팔천입니다. 옆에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호 라인은 투룸으로서 전용 면적, 아, 공급 면적이 십팔 평이고 전용 면적이 삼십칠 점 육공 평입니다. 하지만 두 개 다 이제 배-, 발코니 부분을 좀 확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용 실사용 면적은 조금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분양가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억 육천오백에서 뭐 오억 팔천, 그리고 이 투룸, 이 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뭐 사억 삼천, 사억 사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무래도 일 호 라인이 남향으로서 사실, 어, 가격도 딱 중간 가격대로 좋은데요. 그래도 나는 더 넓은, 어, 그런 호실을 원한다 싶으시면 이렇게 이 호 라인 투룸을, 아, 쓰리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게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거실까지 조금 더 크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어, 이 부분은 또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투룸입니다. 투룸. 나는 시드가 좀 작아. 어, 사억 중반대에 난 분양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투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방이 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제 거실 쪽은 북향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앞에가 거의 뻥 뚫려 있어서, 어, 이야, 거의 뭐 고층 건물로 이렇게 둘러싸인 그런 도시 속에 사는 느낌이 딱 드네요. 이렇게 건물의 일 층부터 시작해서 어, 주차장은 어떻게 생겼는지, 지하 일 층에 무엇이 있는지, 층별로 어떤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분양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쭉 한번 봐봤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이제 모텔도 조금씩 있긴 한데, 장점이 위에 올라와 보면 풍경이 기가 막히다는 것. 물론 이 앞쪽도 이 망우 십삼 구역으로서 어, 십 년 뒤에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겠죠. 하지만 십 년이란 기간이 있잖아요. 그럼 내가 충분히 잘 먹고 잘 살고, 어, 행복하게 신혼생활하고, 뭐 아니면은 뭐 나이대별도 다양하니까 잘 살다가 아파트 들어오기 전에 또, 어, 회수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어, 방법에 맞게 하여튼 십 년은 조망권이 보-, 보장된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망우역 특성상 아까 말씀드린 주변에 다양한 재개발 재건축이 있고, 또 교통호재 지티엑스가 사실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상봉역 일대가 요즘에 살기 정말 좋아졌어요. 그래서 중앙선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지티엑스도 향후 이용하실 수 있고, 또 칠 호선 이용하면 직장인분들 사실 끝장 아니겠습니까? 강남으로 바로 출퇴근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이랑 호재랑 맞물려서 사놓으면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다. 이 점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경쟁력 또한 주변에 이제 더샵 아파트 이 투룸 팔억에 분양됐습니다. 경쟁률이 청약, 저도 같이 그때 넣었었는데 떨어졌는데 백육십일로 어, 완판이 됐습니다. 거기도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 하여튼 주변 신축에 비해서 시세보다 한 삼억 정도, 사억 정도 저렴하게 분양을 받으실 수도 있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 투어 원하시는 분은, 상세한 대출 상담 원하시는 분들 다 연락 주셔서 제가 현장 투어 시켜 드릴 테니까, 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여기 위쪽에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문의 주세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분양 현장이라고 다 같은 분양 현장이 아닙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호재도 있고, 어, 내 자산으로서 끌어올릴 여력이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곳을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